그녀는 마치 세상의 비밀 그 자체처럼 보인다.
그럼 또 만날 수 있겠네. 혹시라도 비가 온다면.
그 사람에게 15살의 나는 그저 어린애일 뿐이라는 점.
27살의 나는 15살의 나보다 조금 더 현명해지지 않았다.
당신은 평생 그런 식으로 중요한 말은 절대로 하지 않고 본인 상관없던 얼굴로 계속해서 혼자서 살아갈 거라고요. 그 사람이 많이 걷고 싶어질 구두를 만들기로 마음을 먹었다.